자, 그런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뭐가 되냐면 이제 상급 전쟁이 들어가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 여기 나오죠. 하나님의 전 곳간. 근데 여기에 이게 짝을 맞추려면 여러분들이 이것을 같이 더해야 되는 거예요. 다윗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 그러니까 곳간을 얘기하기 전에 먼저 다윗이 나와야 되고 지휘관들 나와야 되고 백부장들이 먼저 나와야 되고, 그 뭐예요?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 전쟁에 순종해서 승리한 사람들이 먼저 나오고, 그러니까 말씀, 경외, 승리, 성물, 곳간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곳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말씀 경외고 말씀 승리지. 그럼 이 곳간이 하늘에 쌓이지. 그럼 이 곳간으로부터 이 땅에 승리가 또 돌아와요. 이게 계속 로테이션이야. 그러니까 승리한 거는 뭐가 하늘의 곳간에 쌓여있기 때문에 승리하는 거야? 이미 말씀 경외가 하늘에 쌓여있기 때문에 승리하는 거지, 하늘에 쌓여있지 않는데 어떻게 승리가 일어나? 그 지금까지 이름 건축이 됐지 벌써 곳간의 양식이 그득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보이는 전쟁에서 승리가 일어나고, 그래서 거기서 노획물을 가지고 성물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곳간에 쌓아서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계속 돌려서 나가는, 진짜 천국에서 상급 준비하는 것들이 지금 계속 가는 거야. 죽을 때까지. 알겠어요? 이제 성전 건축은 끝나는 게 아니잖아. 성전 건축을 했어도 이제 계속 어떻게 해요? 이 곳간에다가 예, 계속 쌓아놔야 돼요. 근데 이게는 이제 보이는 것으로 나타나야 돼, 안 나타나야 돼? 네가 백날 예수를 잘 믿는다 그래도 네 삶이 회복이 안 되잖아. 그 성전에 쌓을 곳간이 없잖아. 보물이 없잖아. 전쟁의 승리에서 노획한 게 없잖아. 근데 어떻게 성전에다가 곳간을 쌓아? 아무리 예수님 잘 믿는다고 얘기해봐. 야, 자기는 지하실 방에서 그렇게 그렇게 살고 맨날 교회 개척한다고 지하실에다가 맨날 살면서 네 모습을 한번 봐. 네 모습을. 뭐 예수 잘 믿는다며. 그리고 맨날 소망만 얘기하고. 현재는 어떻게 할 거야? 아니, 현재가 그 모양인데 어떻게 네가 미래에 소망을 얻고 네가 천국을 들어가? 현재 예수의 이름이 안 나타나잖아. 근데 어떻게 네가 천국을 들어간다는 보장이 있어? 예수는, 예수 믿는 것은, 그럼 현재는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 어디 뭐 큰 교회 무슨 간증하는 거 있잖아요. 그분이 막 제사장 레위가 변해서 저주가 축복으로 바뀌었잖아요. 막 그 얘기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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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따라갔어요. 근데 끝에 결론이 뭐예요? 여러분, 이 현실은요 안 됩니다. 기대하지 마세요. 그러고 마치더라고요.
어! 내가 사이트 가르쳐줄게. 한번 그거 한번 봐봐. 꽤 유명한 사람이거든? 그 무슨 저기 기도회 하잖아. 어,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레위가 그렇게 저주를 받았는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기업이 된 사람 아니야. 이제 완전히 어떻게 됐어요? 이제 회복이 됐고 그 사람은 죽을 때까지 삶이 해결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현실에서 여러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대하지 마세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개척교회는 죽으라고 계속 개척교회 고난을 당해야 된대. 깜짝 놀래버렸어요. 와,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지? 그래서 여기에 성물이 구별해서 드리는 것들은 전쟁에서 승리해서 나오는 것들인데, 응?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를 하냐고, 승리를 했냐고. 승리를 해야. 그러면 역으로 얘기해봐. 열왕기 상하에 보면 왕들이 패배한 왕들 많이 나오죠? 자, 성전 곳간 열어서 어떻게 했어요? 다 털렸잖아요. 그 성전의 보물들을 다 갖다 줬다니까, 그 왕들이. 다윗과 솔로몬이 쌓아놨던 그것을요, 다 갖다 줬어요. 전쟁에 패하면 다 털리는 거예요. 전쟁에 승리하면 하나님의 창고에 계속 계속 집어넣을 수 있어요. 그걸 뭐라 그러냐면 하늘의 보화를 쌓는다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아깝지 않다니까. 그 사람들은 전쟁에 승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돈이야, 그 사람 돈이야? 얘기해봐. 이방인 사람 돈 갖다가 내가 어? 노획해가지고 오는 거지. 여러분의 돈이 아니잖아. 승리해가지고 얻어온 돈이라니까. 여러분 돈이 아니고. 그러니까 드릴 수 있어 없어? 드릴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믿지 않는 놈들 돈 뺏어다가 하나님의 곳간에다가 드리는 거야. 그래서 다윗은 열심히 거기다가 준비했지요. 은, 금, 철, 돌 계속해서 갖다 집어넣어서 나중에 솔로몬에게 곳간 지을 식양도 다 가르쳐줘요. 나중에 역대상 뒤에 보면 나와요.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그래서 이 성전의 곳간은 어디에 있냐면 지성소에 있어요. 지성소 어디 있냐면 다락방이 그 위에 있다고요. 그러면 위에서 모든 게 내려오는 거잖아요. 내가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에 승리해서 하나님 앞에 하늘의 보화를 쌓아놓은 그런 것들이 결국은 거기에서 참된 양식이 내려오고 모든 축복은 그 곳간에서 내려오는 것이니, 말씀 순종이 곧 내 복이요. 그 순종에서 얻은 노획물을 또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 거기서 또 내려오는 게 내 복이요.
알겠어요? 그게 하나님의 성전 곳간 위치가 지성소라고. 거기에는요, 그 전쟁 노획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악기도 거기다 보관을 해요. 그럼 이제 무슨 뜻인지 알겠죠? 같이 결합해 보면 하나님 앞에 말씀 생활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 말씀 생활하면서 말씀 먹고 말씀 생활하고 말씀 순종하는 것 자체가 또 복이 되고, 그 복은 내 삶의 복이 되는 것이고, 그것은 곧 전쟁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을 수 있는 승리가 되는 것이고, 그 승리에서 얻은 노획물을 다시 하나님의 곳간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이제 원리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이미 원리를 알기 때문에 드리는 게 아깝지가 않아요. 네 보물을 하나님이 쌓아놓으라. 교회 차량 헌금할 때 사천만 원 툭 하고 내, 내놓는 분이 무슨 돈이 있어요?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하나님은 인간적으로 야, 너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너무 지나친, 그렇게 얘기하는 게 맞죠? 근데 주님은 뭐라 그래요? 보물을 하늘에서 쌓아놔라. 밭을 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분 손해 절대 안 받고요. 오히려 그 했던 거 지금 그대로 갚아주셨어요. 그래서 했던 그 사천만 원 그대로 사천만 원 다시 돌려드리는 거예요. 알겠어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여러분들은 그동안 생각을 그래서 하나님을 믿어드린 게 아니라고. 그래서 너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녹슬거나 도둑을 맞지 않아요. 그것뿐이겠어요? 하나님이 주실 것이 앞으로도 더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좀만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 다윗이 드린 것과 선견자 사무엘과 사울이 드린 것에 대한 좀 구분을 하고 싶은 거예요. 제, 제 생각. 여기서 다윗이 드린 것들은, 음? 다윗이 드린 것들은 여러분은 선견자 사무엘이 굉장히 좀 이렇게 다윗보다 좀 위로 좀 생각하고 좀 더 신령한 것처럼 느껴지셨죠? 자, 그럼 지금 이제 와서는 여러분들이 묻겠어요. 다윗이 사무엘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니면 믿음이 더 떨어지는 것 같아요? 동의하세요? 그렇죠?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선견자 사무엘은 사울과 같이 나오고요. 다윗 왕은 먼저 나와요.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죠. 성전을 개수한 일과 구별해 드렸는데 성전을 더 튼튼하게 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성전 곳간에다가 넣는 일들은 성전을 더 확장시키고 튼튼하게 하는 일들을 한 거예요. 그런데 선견자 사무엘, 사울이 무슨 불순종한 사람, 여러분 불순종한 사람이 하나님의 곳간에 드리는 게 그 뭐가? 하나님이 이런 거 좋아한다 그랬어?
예? 이런 기름을 좋아한다 그랬냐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랬죠? 이 사람이 구별해서 뭘 드려? 어? 이 사람이 구별해서 뭘 드려? 넬의 아들 아브넬, 스리의 아들 요압, 요압이 뭘 구별해서 드려? 그 성전을 계수한 일이 되어 있고, 이거는 아무것도 안 돼요. 그냥 무엇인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이렇게 돼요. 뉘앙스가 좀 이상하죠? 저는 원리를 보면 이거 별로 의미가 없어요. 반드시 하나님의 곳간에 채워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알아서 예수의 이름 때문에 승리하고 그 이름 때문에 얻어진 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확실하게 알고 드려지는 것들이 하나님의 곳간에 들어가는 거지. 무슨 사울이 뭐 전쟁 나가서 무슨 뭐 어? 드려진 게 그게 그 사람 자체가 잘못된 사람인데, 저는 여기서 구분하고 싶어요. 그런 거 안 받아요. 여러분이 착각하시면 안 돼요. 반드시 예수의 이름을 알아. 예수의 이름에 순종해. 예수의 이름 믿음으로, 예수의 능력으로, 예수님께서 하신 것으로 그렇게 드려져야 되는 거지. 여러분이 그동안 사업해서 거둔 거 가지고 드려봤자 그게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건 주님이 한 게 아닌데 여러분 과거에 했던 사업 가지고 무슨 그걸 가지고 무슨 주님이 뭐 주님이 한 걸 받지 무슨 주님이 안 한 건데 뭐라 받아요. 그 받은들 뭐 그냥 응? 뭐 했으겠어요. 그래서 주님 말씀 보고 난 다음에 생긴 일, 말씀 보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하신 일들, 아멘? 그런 것들만 성전을 튼튼하게 해요. 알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했던 거, 여러분 이 말씀 없이 여러분 했던 사업들 있죠? 그런 건 다 무너뜨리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힘들다 힘들다 그러시는데 당연히 힘들지. 그거 무너져야 되니까. 그거 싹 다 털리고 싹 다 무너져야 돼. 그런 걸로 하나님이 안 쓰신다고. 알겠어요? 그래서 힘들다 힘들다 당연히 힘들지. 그건 하나님이 하신 게 아니잖아. 당신이 한 거잖아요. 근데 당신이 한 걸 가지고 또 뭔가를 하려고 하면 결국은 당신이 한 걸로 한 거지 하나님이 한 걸로 한 거예요. 그래서 명확하게 구분을 해야 돼요. 여기 구분이 돼 있죠. 다윗과 자 사무엘 선견자와 사무엘과.
알겠어요? 네. 구분을 해놓죠. 구분을. 이해돼요? 제 말? 이거 잘 못 발견해요. 이런 거 해석 자체가 안 돼, 안 되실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팔 년 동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고 우리 성도들을 여러분이 당신이 했던 것을 얼마나 다 무너뜨리시고 새롭게 시작하는지를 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딱 망하게 하시고 딱 손털 깨고 사업자 등록을 다시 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와서 사업자 등록 다시 낸 걸 가지고 주님이 일을 하시죠. 다윗과 함께 했던 승리와 사무엘과 함께 했던 승리는 달라요. 사울과 함께 했던 승리는 달라요. 사울과 함께 했던 승리가 인정받지 못해요. 그래서 위의 성물과 아래 성물이 구분이 되어진다는 것. 같이 들어가 있겠죠. 물론 물건이니까. 그러나 하나님 앞에 진짜 하늘나라의 곳간에 들어가 있는 성물은 어떤 것이었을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성물 얘기하면서 반드시 얘기해야 될 건 뭐냐면 성전 바깥에서의 승리인 거예요. 자, 성전 밖 얘기 나와 안 나요? 그래서 밑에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있고 정의와 공의가 나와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 왕의 일, 여호와의 일과 왕의 일, 하나님의 일과 세상의 일. 이게 성전세와 이게 국세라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laughs> 주석에는 예, 그건 주석이니까 거기 정도까지밖에 안 되는 거고. 하나님의 일이 뭐고 왕의 일이 뭔지 알죠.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고 왕의 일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인 거예요. 그래서 이 바깥에서, 성전 바깥에서 정의와 공의로, 그죠? 우리가 삶을 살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과 왕의 일이 정확하게 잘 협력이 되고 맞물려서 어떻게 돼요? 큰 용사를 얻었으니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진짜 이제 구체적인 열매가 이제 또 다른 물질적인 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앞에 진짜 열매는 용사를 얻는 거죠. 그래서 사십 년 하면서 뭐를 얻어요? 길르앗 야셀에서 큰 용사를 얻었으니 이게 뭐예요? 이게 열매. 하나님의 곳간에다가 여러분이 올려드릴 열매가 영원히요 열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거예요. 추수하는 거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의 곳간에 차곡차곡 차곡차곡. 그래서 여러분이 큰 용사를 얻고 말씀을 가르치고, 그죠? 말씀을 전달해줘서 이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 되잖아요. 하늘의 곳간이. 그 제가 여름 막 집회 막 다니잖아요. 옛날에는 아무것도 꽝이었는데 이제 말씀 안에 들어와서는요, 막 상급이 겁나게 막 빌딩이 쫙 올라가더라고요. 여름에. 제가 다니면서 뭐예요? 이제 예수 바깥에 있을 때는 하나도 엑서사이즈였지만 예수 안에 있으니까 복음을 전해드려도 상급이 쌓여지기 시작합니다. 영혼들. 곳간하면서 영혼이 연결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본문에 곳간 얘기하면서 그 전쟁에서 승리한 것뿐만 아니라 영혼에 대한 얘기도 반드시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곳간을 채우려면 기회 있는 대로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 전도가 일어나셔야지 돼요. 예, 목사님 한번 만나볼래? 야, 이 책 한번 읽어봐. 그죠? 그 여러분 내 책 왜 이렇게 안 사세요? 자, 왔어요, 왔어. 책이 왔어요. 그래서 한 명이라도 말씀 보게 하고 깨닫게 해서, 야, 내가 만난 예수님인데, 응? 이렇게 해서 자꾸 전달해주고 영, 용사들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급사 감사하게도 뭐냐면 저랑 같이 가니까 우리가 십자가 캠프를 하죠. 여러분들이 스태프들은 다 들어오죠. 여러분 돈까지 회비까지 내면서 그것이 다 같이 한 일이, 같이 하이파이브 했으니까 상급이 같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죠? 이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여러분들이 어떤 모양으로든 같이 동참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같이 만들어지고 또 그런 사람들 새신자가 오면 여러분이 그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잘 도와주고 말씀 잘 보세요. 시기하는 게 아니라, 그죠? 그렇게 여러분이 같이 하시면 용사를 얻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상급이 곳간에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도둑질도 손발이 잘 맞아야 되겠지? 그지? 예. 너는 망을 보고, 그지? 예. 좀 <laughs> 비유가 좀 그렇다. 서로 짝짝짝 잘 맞아야지. 기껏해서 말씀 보고 들어왔는데 여기 들어왔더니 또 째려봐가지고 쫓아내고, 아이고 잘났네요 그러고, 응? 기껏해야 멀리서 데리고 왔는데 그렇게 섬기질 못해서 떨어지게 만들고. 내가 처음에 담임 목사로 부름받은 그 교회 oh my God이었어요. 진짜 엉망진창이었죠. 간신히 새벽기도 나는 어? 극동방송 나가서 안녕하십니까 행복 목사 어느 교회 막 얘기하면서 그냥 사람이라도 한 명이라도 좀 들어오려고 했더니 딱 들어왔더니 거기서 그냥 새벽기도 어? 오래 앉아있다고 빨리 가요. 오래 권사가. 하, 새벽 기도의 기도 제목은 아버지, 여기서 빨리 탈출시켜 주십시오. 아버지, 여기서 빨리 탈출, 확실하게 탈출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인천으로 왔어요. 답답하죠. 정말 어쩜 그렇게, 응? 그런 사람 되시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 왕을 섬기는 일, 이렇게. 그죠? 그래서 왕의 지위 따라 명령을 따라 왕이 다스리고 통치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강하게 만드는 일들을 함께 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또 하고, 또 왕의 일 같이 하고, 그죠? 이렇게 해서 섬기어서 하나님의 곳간을 같이 채워나가는 것이죠. 이게 지금 믿는 신앙생활의 성전인 거예요. 이게 성전 건축이에요. 끝나지 않죠? 성전 건축 딱 만들어 끝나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갈 길이 멀죠? 예, 보이는 성전도 우리가 세워야 되고, 또 거기서 우리 계속 용사도 얻어야 되고, 계속 하늘 곳간에 여러분의 상급들을 계속 쌓아서 이게 축소판이 돼서 그대로 떠서 천국에서 여러분의 포지션이 결정이 돼요. 그래서 교회 생활을 잘못하는데 천국에서 좋은 자리에 앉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이에요. 그래서 교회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근데 문제는 교회가 교회 나름인 거죠. 진짜 예수 믿는 곳, 진짜 이름 건축할 수 있는 곳, 그죠? 진짜 곳간에다가 내가 보물을 집어넣을 수 있는 곳. 아니, 주셔야 듣지. 어? 아니, 밖에 나가서 승리를 해야, 어? 곳간에다가 뭘 넣지? 아무것도 없는데 뭘 넣어. 그죠? 진짜 내가 승리할 수 있는 곳. 진짜 승리해서 노획물을 가지고 곳간에 집어넣을 수 있는 것. 그죠? 진짜 전도다운 전도를 할 수 있는 곳. 예수 이름을 얘기할 수 있는 곳. 자, 더 이상 뭐가 필요해요? 이제 확신이 되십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지금 이 성경대로 지금 가요, 안 가요? 가고 있죠? 성경대로. 이거 다 뒤져보세요. 이런 얘기 잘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무쪼록 여러분, 이런 아름다운 성전 건축 잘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전 곳간에 또 성물 곳간에 인생에 승리하셔서 진짜 성전을 아름답게 하시고 천국의 포지션을 만드시는 상급 받으신 여러분들 되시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